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준하 안준하 늘 정준은 개그맨 정준하입니다. 예, 아 저는 지금 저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중장비 전문학원 화성 신진 중장비 전문학원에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남부 최대 규모의 실습장과 강의실, 최신식의 다양한 중장비로 탄탄한 실무교육, 무려 이십 년간 쌓인 내공과 노하우를 가진 베테랑 강사들의 일대일 맞춤식 교육과 철저한 이론교육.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아주 뭐 성능이 좋은 장비들이 주로 뭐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교육하시는데 뭐 아주 만족을 느낄 것입니다.
저 정준하도 한번 체험해봤습니다. 각종 건설 현장에서 필요한 전문 인력을 사고 없이 이십 년간 키워내신 전문 학원답게 초보자도 참 알기 쉽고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자격증 취득까지 가장 빠른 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언제나 저 정준하처럼 정주고 믿음주는 화성 신진 중장비 전문학원 강력 추천합니다.